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비트코인은 잘 아시겠지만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즉 결제나 송금에 아주 제한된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이더리움은 물론 이 나중에 나왔고 비트코인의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암호화폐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달하고 또 동작하는 프로그램으로 데이터를 처리까지 그 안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하는 종합 플랫폼인 거죠. 그냥 단순하게 화폐 결제 송금 시스템이 아닌 이더리움은 그 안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증권이나 자산을 또 만들 수 있고 또 계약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 플랫폼이라는 얘기죠. 암호화폐를 처음 접하고 코인을 처음 접하고 블록체인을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 제가 만약 이 시점이라면 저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구매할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다양한 가치와 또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생태계를 목적으로 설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블록체인으로 어떤 안드로이드라고 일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 이유예요. 이더리움의 이런 비즈니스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없는 두 가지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첫 번째는 smart contract, 스마트, 똑똑한 계약. 어, 대부분의 서면 계약에서는 한쪽이 이행하지 않으면 강제적으로 이행하게 하는 방법들이 없었잖아요. 내가 원하는 약속을 상대방에게 요구를 했는데 상대방이 듣지 않았어. 근데 이걸 강제적으로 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떤 원리냐? 내가 원하는 요구 조건에 대한 이행을 하지 않았을 때는 결제가 되지 않는다는 어떤 그런 에스크로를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자동차를 구매를 하려고 자동차를 사러 갔어요. 내가 자동차를 사러 갔는데 결제를 했어. 그런데 뭐 일주일 뒤에 차를 갖고 오기로 했는데 그 날짜에 차를 갖고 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내가 결제를 했지만 내가 원하는 약속을 이 사람이 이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자산은 그 사람에게 완전히 넘어갈 수 없고 중간에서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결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약속 불이행에 대한 것을 완전히 원천적으로 봉쇄해버렸죠. 그러니까 완벽한 신뢰 기반의 플랫폼이라고 어, 이런 편리한 앱들을 만드는 안드로이드, 어, 디지털 안드로이드라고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자, 두 번째 가장 큰 차이점은 블록체인 안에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게 해놨어요. 방금 전에 제가 살짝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것을 이제 디앱이라고 많이 설명들을 하는데 Decentralized Application이라는 뜻입니다. 탈중앙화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얘기죠. 어떤 신용 거래를 했어요. 신용 거래를 했는데 뭔가 보증해줘야 되고 뭔가 이거를 인정해줘야 되는 어떤 당사자와 나의 아닌 다른 어떤 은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이 중앙화된 어떤 미디어화되는 어떤 보증을 해주는 곳 없이 다이렉트로 peer-to-peer 방식으로 그대로 거래를 하더라도 전혀 탈이 없는, 전혀 뭔가 문제가 안 생기게끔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어플리케이션이 여기서 생성이 되고 또 만들어지게 해놨다는 겁니다. 자, 쉽게 설명하면 어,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그 다음에 게임 이런 것들도 애플리케이션이 똑같이 만들 수는 있는데 블록체인 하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이 구동이 되는 건 뭐냐, 굳이 중앙에서 통제하면서 수익을 얻는 이런 카카오나 페이스북 같은 회사 없이도 피투피 방식으로 개인 간의 어떤 이런 이 블록체인 안에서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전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비트코인은 분명히 코딩, 프로그래밍이 된 어떤 시스템이고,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그런 코딩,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내가 원하는 조건에 하에서만 어떤 일이든지 이루어지고 변화되게 만드는 그런 구조죠. 그 다음에 가장 큰 비트코인과 틀린 점은 transaction 속도죠. 십 분마다 하나씩 블록이 생성이 돼서 거래 자체가 십 분마다 한 번씩 뭐 이, 삼 분, 사, 오 분도 있습니다만 이런, 어, 어떤 시간적 문제가 있는 비트코인인 반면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 굉장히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 거의 뭐 오 초, 육 초 정도 뭐 더 빨리 전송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갑자기, 어, 비트코인을 알게 돼서 코딩 천재, 수학 천재로 알려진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사람은 블록체인의 이 점 영 시대를 이더리움과 같이 열었고, 뭐 제가 알기로는 이 사람 자산이 거의 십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 신기술 분야의 노벨상이라는 World Technology Award에서 마크 주커버그를 제치고 아이티 소프트웨어 수상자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합의에 의한 화폐 발행으로 경제 권력 분산화를 시켰다면, 어, 이더리움은 진정한 디지털 민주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단절된 지금의 중앙 집권식의 한계를 넘어 산업 간, 산업 간의 융복합, 그다음에 플랫폼 사업을 위한 기술 개방의 중요성을 그래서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들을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더리움 새끼들이 굉장히 많죠. 이더리움 기반으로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블록체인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암호화폐를 잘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비트코인이 엄마, 아니 할머니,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엄마. 그럼 이더리움이 이 새끼를 친 자식들이 있겠죠. 이더리움의 어떤 smart contract를 이용한, 아, 요거 병원이면 병원, 농업이면 농업, 공업이면 공업, 이런 식의 형태를 또다시 쪼개서 나와 있는 것들이 지금 이더리움 기반의 암호화폐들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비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힘나게 합니다.